오늘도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의원, 자유한국당 백승주 의원과 함께 이 전술핵 문제 그리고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또 인준 표결 문제 두 가지 문제 토론해 보겠습니다. 전화로 연결돼 있어요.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유한국당 백승주 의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두 분 인사 좀 나누시고요.
백승주입니다.
네, 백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표 의원님 잘 지내셨어요?
네.
네네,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자, 백승주 의원 미국 갔다 오셨죠?
예, 미국 갔다 왔습니다.
그 자유한국당의 북핵 위기 대응 특위 소속 방미 의원단이 3박 4일 일정으로 다녀오셨는데 어떤 일정을 어떻게 하셨어요?
예, 3박 4일 일정에 대해서 사실은 2박 4일로 우리 표현합니다.
네네.
그래서 미국의 조야의 지도자들을 좀 만났습니다.
예.
우선 전 국방부 장관을 만나, 코엔 장관을 만났고요.
예.
또 상원의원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예.
상원의원 댄 설리번 군사위원회 위원을 비롯해서 상원의원들 많이 만나고, 또 행정부에서는 국무부의 차관보를 만나고, 또 전문가들 만나고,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 시절에 그 인수위원회 선임 고문을 했던 한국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데 퓨러 헤리티지 재단 이사장도 만나고, 예, 다양한 분들 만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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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어떤 얘기를 하셨습니까, 주로?
첫째는 우리 자유한국당이 최근에 당론으로 확정한 전술 핵무기 재배치와 관련된 한국 내 여론을 전달했습니다.
예. 예.
70% 국민이 전술 핵무기의 그 재배치를 요구하고 있고, 또 전술 핵무기 재배치 요구가 관철되지 않을 경우에는 한 60%의 국민이 독자 핵무장에도 깊은 관심을 갖고 있다.
예.
이런 우리 국민의 안보 불안 의식을 그 미국의 조야 지도자들에게 전달하고 핵무기 재배치에 대해서 진지하게 검토를 시키고 검토를 해달라, 이런 입장을 전했고요.
예. 예.
또 한미의 여러 가지 FTA 문제라든지 또 코리아 패싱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 초당적 외교 차원에서, 안보 외교 차원에서 한국민의 우려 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예. 예. 백 의원께서 방금 초당적 외교 협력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만 지금 정부의 그 기존 방침은 전술핵 재배치 반대인데 그거와 좀 다른 목소리를 미국에 있는 상원의원이나 정부 당국자들한테 전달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부 입장을 잘 이해를 하고 있고 또 방문 기간 중에 문재인 대통령이 또 그 전술 핵무기 재배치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는 이런 언급을 하셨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실시간으로 잘 이해를 하고 있었고요.
예.
그러나 우리가 안보 정책을 하나의 그 당 차원에서 우리 국민들이 걱정하는 부분들을 전달하고 우리 당의 입장을 전달했는데 정부의 또 여러 가지 지금 현안들과 관련해서 FTA를 지금 논의한 것은 정말 부적절한 시기고 논의해서는 안 된다 이런 주장도 많이 전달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표창원 의원, 자유한국당 의원들의 이런 방미 활동 어떻게 보세요?
네, 우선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런데 너무 좀 안타까운 면이 많죠. 초당적이란 말씀을 하셨다시피 뭔가 정부랑 조율을 하시고 어느 정도의 좀 동의나 협의 상태에서 가셨으면 훨씬 더 좋았겠다 싶고요. 위중한 안보 위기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북한의 망동 앞에서 대한민국이 좀 초당적인 협력을 해서 대통령과 정부, 군을 중심으로 해서 한 목소리로 좀 맞서 싸워야 될 텐데 다른 이견을 외국에 가서 전달하는 것은 조금 아쉽고요.
예.
특히 지난 사드 배치 결정 이후에 중국의 어떤 보복 논란이 있을 때 우리 민주당 의원 6분이 그 민간 차원의 학술 협의를 위해서 갔을 때도 입에 담지 못할 이제 그 욕을 하시면서 비난을 하셨거든요.
예, 예.
또는 뭐 입국을 못하게 해라라든지 뭐 국적을 박탈해라 이렇게까지 비난하셨던 분들이 오히려 더 심각한 그 정부와 정반대의 의견을 가지고 미국을 방문해서 공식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 현 또는 전 주요 안보 관계자들을 만나서 정부의 반대 의견을 전달하시고 그런 건 상당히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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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와 반대되는 의견을 국회의원들이 여론이라고 미국 측에 전달하는 게 어떤 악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표창원 의원?
우선 뭐 악영향이 실제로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좀 모양이 우습지 않습니까? 미국이나 국제사회에서 보더라도 대한민국이 뭐 어떤 나라인가라는 그런 인식을 가질 수 있고요.
모양이 우습다. 예.
특히 전술핵의 재배치 문제는 이게 뭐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핵 확산 문제와 연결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아마 백 의원님 너무 전문가시니까 잘 아실 테고 가서 확인을 하셨겠지만 미국 측에서는 한반도의 남북관계 문제로 이걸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중국, 러시아의 핵 확산 금지나 핵 군축과 관련돼서 지금 한반도 핵 전술핵 배치 문제를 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한 정당에서 가서 뭐 이 문제를 그 뭐 미국의 전술핵 배치를 한국에 해달라는 식으로 요구한다는 것, 이런 부분 자체가 뭐 실현 가능성도 없을 뿐더러 대한민국의 어떤 정치 현실을 뭐 국제사회에 조금 우스꽝스럽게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예. 백승주 의원 어떻게 보세요? 모양이 우습다.
이 부분은요, 현 문재인 정부가 오히려 우리한테 감사해야 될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예. 아하.
문재인 정부가 이 부분과 관련해서 국민이 지금 70% 이상 북한의 여러 차례 미사일 실험과 6번째 핵실험 이후에 안보가 불안해서 못 살겠다 난리입니다. 이 난리인 이 목소리를 제대로 듣고 그러면 이 국민의 불안을 그러면 덜어주기 위해서 어떤 새로운 방안을 내놔야 되는데 늘 대화에 집착하고 있고요.
예.
그런 부분에서 국민들이 불안하고 있는 그 와중에 국민들이 한 70% 정도가 전술 핵무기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정부도 이걸 진지하게 검토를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미국 조야에 우리 그 당에 이런 입장을 내놓고 당장 이것을 우리 정부에도 촉구하는 거죠.
네.
청와 서면서 촉구하고 정부도 그런 입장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예.
또 사드 관련해서 우리 정부 입장과 다른 입장을 갖고 중국에서 또 그 한 문제하고 또 비슷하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부분은 사드도 결국은 국민 전체가 여러 가지 노력했지만 여론이 뭐 사드 배치가 필요하다는 여론 때문에 정부의 기존 입장을 바꾸지 않았습니까?
예.
정부 입장을 우리가 바꾸도록 노력을 하는데 정부가 입장을 잘 안 바꾸니까 그런 데 대한 어떤 우리가 미국에 대해서 이건 전술핵을 한국에 배치하기 위해서는 미국의 정책 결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핵을 국가의 전술핵이 중요하고 또 우리 정부가 공식적으로 요청하고 미국과 의논해야 되는데 이런 환경을 만든 측면에서 우리 초당적 외교 차원에서 이해를 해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연하죠. 예. 문재인 대통령이 오히려 자유한국당 의원들한테 감사해야 한다는데요. 표창원 의원 어떻게 들으셨어요?
뭐 글쎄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지금 비교해 보시면 당시에 그 새누리당이었죠. 새누리당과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서 민주당 의원들에게 내놨던 그 원색적이고 저급한 반응에 비교한다면 저희들은 지금 아쉽다는 말씀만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활동은 또 자유한국당의 그 보수 색채 하에서 그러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다만 그런 대한민국의 어떤 뭐 정부와 정치 그리고 이 위기 앞에서의 어떤 분열된 모습 이런 부분들이 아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자, 표창원 의원께 한 가지 더 질문인데 지금 국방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전술핵 재배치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엇갈립니다.
네. 네.
그래서 대통령의 반대 입장 때문에 논의조차 못하는 건 문제가 있다. 좀 폭넓은 논의기구 정도는 만들 필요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은 어떤 생각입니까?
글쎄요, 뭐 대통령의 입장 때문에 논의를 못한다는 데는 저는 동의하지 않고요.
네.
가장 민주적인 대통령이시고 논의 자체는 언제든지 환영하시는 분이잖아요.
예.
그냥 현재 상태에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니와 미국의 입장도 반대이고 그리고 북한이 지금 핵을 개발하고 있는 것은 불법이지 않습니까?
예.
예를 들면 분쟁 중인 이웃집에서 불법 무기를 가지고 지금 위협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들이 불법 무기를 가졌으니 우리도 불법 무기 가지겠다. 이건 아니죠. 또 경찰이 개입해서 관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제사회가 함께 9월 11일 날 유엔 제재 결의안을 통과시켰고요.
예, 예.
원유 공급 중단 등 그들이 핵을 포기하거나 또는 중단시킬 수 있는 상황으로 몰아가고 있는 상태인데 우리가 여기서 너무 지나친 불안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핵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죠.
알겠어요. 그러니까 논의를 할 수는 있으나 국회 차원의 여야 망라한 논의기구 이런 것까지는 필요 없다 이 말씀인가요?
네, 그 논의기가 필요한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라고 본다.
논의는 그럼요.
알겠습니다.
전문가들이 학술단의 차원에서 얘기는 할 수 있겠죠.
네네. 백승주 의원 어떻게 보세요? 이 주장.
네, 오늘 제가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또 국방부 장관한테 의원들이 많이 물었어요.
예.
전술 핵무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예.
국방부 장관은 이 북한의 핵 위협이 현실화된 상황에서 모든 가능한 방법을 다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전술 핵무기도 포함되느냐 물으니까 전술 핵무기가 포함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국방부 장관도 오락가락하죠.
예.
또 국민 대다수도 전술 핵무기 도입이 필요하다. 이렇게 여론조사가 나오는데 우리가 그런 조사를 갖고 초당적 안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대통령께서 전술 핵무기 재배치하는데 동의할 수 없다고 발표했는데 너무 성급했지 않느냐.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국방부 장관한테 물어봤습니다. 이거 발표되기 전에 의논했느냐, NSC에서 의논했느냐, 발표된 거 보고 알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주무장관하고도 의논하지 않고 이렇게 국가 생존이 걸린 문제를 발표한 것 자체가 국방부 장관 패싱이다.
예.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충분히 논의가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기구의 구성 여부에 관계없이 전술핵 재배치는 현재 논의 중이군요. <laughs> 맞습니다. 자, 요 정도 이 말씀 듣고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인준 표결 부분에 대해서 좀 짧게 한두 마디씩만 듣겠습니다. 백승주 의원, 자유한국당은 안 된다는 입장이죠?
지금 절차적으로 대통령이 추천권을 행사했고 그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그 후보자의 여러 가지 능력과 인품이 검증됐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의원과 또 당에서 이렇게 판단할 때 저희 당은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특히 특별한 연구단체를 창설하고 연구단체가 어떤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성향들이 후속적인 어떤 법원 운영 사법부의 어떤 독립성에 나쁜 영향을 줄 걱정이 있다, 우려가 있다는 측면에서 청문위원들의 의견을 제가 종합해 들어보면은 부적합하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연구단체의 성향이 법원의 독립성과 어떤 연관을 갖는다는 얘기죠?
우리 군에 제가 국방 분야를 보면 하나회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하나회 소속된 부분이 개개인으로 보면은 굉장히 우수한 그 사관학교 출신의 아주 우수한 장교들인데 이분들이 하나의 그 주요한 영향력을 행사함으로써 다른 군인들에게 많은 막대한 피해를 군의 그 정치적 문제를 만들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랬죠.
그래서 뭐 그 측면에서 어떤 특정한 연구단체의 설립을 주도한 분이 그 아무리 거기서 독립적으로 하고 싶어도 영향을 받을 걱정이 있다.
아, 예.
그런 것은 너무 적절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표창원 의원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하나회는 사조직이고 불법입니다. 국제인권법 연구회는 공조직이고요. 그리고 법적으로 허용돼 있고 개방된 연구단체입니다. 전혀 말도 안 되는 비유고요. 그다음에 하나회는 실제로 그들 사이에 인사권을 장악을 했고요. 친분관계를 통해서 인사를 주물렀습니다. 국제인권법 연구회는 인사와는 전혀 상관이 없고 지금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역시 춘천지법원장이죠.
예.
인사 전체에 관여할 수 있는 영향력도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9월 24일이 대법원장 임기 만료일입니다. 이제까지 한 번도 대법원장 임기 만료 전까지 후임자가 인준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예.
국회는 반대하실 수 있어요. 자유한국당이. 그런데 인준 절차 자체를 좀 협조하지 않으시는 건 너무 큰 문제고요.
예.
국회 들어오서 본회의 상정 도와주시고 청문 채택 보고서에 부적합 의견까지 넣어도 좋다고 우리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런 부적합 의견 넣어서 인준하게 해주셔야죠.
알겠습니다.
표결은 하게 해주셔야죠.
저 백승주 의원, 자유한국당도 일단 24일 이전에 표결에 들어가는 거는 동의하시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그렇고요. 이게 정기승 대법원장 후보도 부결된 적이 있습니다. 있고 그 이후에도 대법원장이 여러 가지 행정적 절차에서 인준 절차 때문에 5차례, 여러 차례 공석인 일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공석이 발생할 것을 우려해서 국회의원의 여러 가지 고유한 판단의 어떤 강요에서는 행정부가 안 된다. 그래서 행정부는 추천권이 있지 국회의원에게 어떤 그 선택을 강요할 권한은 없습니다.
예. 그래요.
물론
그러니까 자유한국당도 일단 24일 이전 표결에 참여한다 그러면서 자유한국당은 반대표를 던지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아직까지 거기에 관련해서 제가 그 당의 어떤 당론 연락을 받은 바는 없지만 제가 청문회 과정과 청문회 결과 또 이 논의되는 것을 쭉 지켜보니까 청문위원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런 부분이 가장 우려된다.
분위기는 그렇다. 예, 예.
법원 내 사조직이 만들어져서는 안 되고 지금 있었다는 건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우려성이 있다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표창원 의원 짧게 한 30초만 한마디 하시고 끝냅시다.
네, 김명수 후보자는 논문 표절 또는 부동산 투기 어떠한 그 하자도 없는 정말로 깨끗한 그 후보자고요. 그리고 사법개혁 국민들이 너무나 원하시지 않습니까? 전관예우 근절 이러한 깨끗하고 새로운 그 대법원과 사법부의 개혁을 이끌 적임자입니다. 그리고 반대 의견이 있으실 수 있죠. 반대는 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표결 자체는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두 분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의원, 자유한국당 백승주 의원.